제가 증언 하나 할 게 있어요.
뭐예요?
이거는 또 이게 개혁신당 방송이니까 사실상 여러분 좋아할 만한 미담을 하나 풀어드리면 얼마 전에 이준석 의원 미국 가기 전에 둘이서 술자리를 한번 했는데
네. 좋아요.
네.
저녁 먹고 늦게까지 되게 많이 마셨어요.
오.
맞아요.
근데 보통 그러면 100이면 100 의원들이 이제 수행비서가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집에 귀가하거든요.
아, 택시 타고 왔구나.
그리고 그게 또 맞아요.
네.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술이 한 잔 들어간 상태에서 뭐 저녁 시간에 취객들이 시비 걸 수도 있고 정치인 알아보고 뭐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 일정도 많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냥 가는 거예요. <laughs> 잘 가 하고 걸어가더라고요.
수행비서가.
형 차 없어요?
네.
뭐 하니까 자기는 원래 저녁 먹기 전에 다 퇴근시킨대.
이준석 본인이. 예.
그리고 수행비서랑 차가 그러니까 없는 거지.
아.
그래서 뭐 타고 가요? 택시 불러요. 그러니까 자기 지하철 타고 간대. 그러니까 좀 깜짝 놀란 게 이게 이 언론에 나오는 게 진짜 쇼가 아니라 진짜였구나. 보통은 늦은 시간까지 다
예, 보통은 안 그러거든요. 예.
음.
원래 또 그거 하는 분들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clears throat>
네네.
그냥 그렇게 저녁에 또 퇴근시켜주고 하는 거는 너무 좀 신선한 모습이고 해가지고 없거든요, 그런 경우가.
인간적인 모습이네요. 예. 그런 경우 없죠.
네,
예. 사실 뭐 의원들이 끝까지 수행비서에 의해서 귀가를 하는 게 사실 맞다고
그러니까 보통인데
본인의 술자리 끝날 때까지 계속 붙박이식으로 기다리라고 하는 의원들이 대부분이에요.
생각하는데. 네.
거의 다 그렇지.
그래서 뭐 새벽까지 기다리는
그러겠지.
예, 맞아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이 강선우 의원 보좌진 케이스도 뭐가 악질이냐면 내 보내서 끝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딴 데 취업 못하게 강선우 의원이 적극적으로 방해했다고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그러면 안 되지.
보통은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그리고 예를 들면 다른 방에 지원을 하면 그 방에서 먼저 의원이 너네 방에 있던 누구 이력서 썼는데 괜찮아?
아. 네.
라고 물어보면 몰라도 언론 보도 보면 강선우 의원이 먼저 전화해서 걔 너네 방에 이력서 썼다며 걔 뽑지 마 이런 식으로 취업 방해했다는 제보가 기사화가 됐거든요.
네. 네. 어머나. 굳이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나 치명적인 괴롭힘이고 이게 근로기준법에 보면 굉장히 악질적인 이 취업 방해로 처벌 형량이 되게 높아요.
아하. 네. 음.
이거 형사사건으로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오죽하면 웬만하면 국회에서 계속 일하려면 고발을 못해요.
음.
소문나고 다른 의원 고발한 사람을 남이 또 쓰겠습니까?
네.
좀 꺼림칙할 수 있으니까 재취업이 힘들어지잖아요.
당연하죠.
근데 이분들이 고발을 했다는 건 정말 벼랑 끝에 몰렸기 때문에 고발한 것이다라고 더 심각하게 봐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